시장은 선거랠리를 펼쳐갔습니다. 다만 어제는 시장이 계속 선방을 해주다가 crypto 시장이 먹물을 뿌려 후반부 급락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래도 약 상승으로 마감을 해주었습니다. TQ는 어제 2% 조금 넘게 상승해줘서 18.9불 정도가 되었습니다. 테슬라는 어제 장 초반에 급격히 빠져서 186불 정도를 찍었다가 다시 시장이 상승할 때 같이 상승, 후반에 crypto 이슈로 빠져서 190불 정도입니다. 저는 어제 제우스 회원분들께 테슬라 매수 가격을 말씀드렸고 멤버십 톡방에서도 테슬라는 지금 매력적인 가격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보는 지표, 그리고 여러가지 매크로적인 환경을 봤을 때에도 테슬라 하락의 이유는 기업 자체의 크리티컬한 실패라고 보진 않습니다. 테슬라는 며칠간 일론 머스크의 주식 매도가 있었습니다. 공시에서 5.6조 원가량 주식을 매도했다고 발표한 것인데요. 이 때문에 하락이 더 가속화되었던 것 같습니다. 트위터 인수자금 등 마련을 위한 딜로 보입니다. 기업의 가치는 전혀 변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제 소화 물량을 다 소화했다면 좋은 기회가 되는 것이죠. 테슬라는 지금보다 4-5배는 더 커질 기업임이 확실합니다. 전기차 시장은 점점 커지고 있고 우리나라도 30년도부터는 전기차밖에 등록을 하지 못합니다. 어제는 시장이 잘 나가다 하락한 이유가 세계 최대 거래소 두 개가 맞붙었기 때문입니다. 바이낸스 CEO인 창펑자오는 FTX 토큰을 3조 달러가량 보유하고 있었는데 이를 전부 청산하겠다고 FTX CEO에게 통보한 것이죠. 둘의 자존심 싸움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이에 세계 거래량 2위에서 3위를 하는 FTX가 유동성 문제로 파산을 할 것이다라는 생각에 코인이 한때 17,000불을 하회했었습니다. 2만 불에서 5배 롱을 쳤었다면 청산을 당한 금액이었습니다. 하루 만에 20% 넘게 왔다 갔다 하는 유동성을 보여주었고 저때 청산당한 롱 포지션도 많았을 것입니다. 이슈가 끝없이 나오고 하루에도 20%가 왔다 갔다 하는 비트코인입니다. 아직 제가 들어가지 않는 이유가 있습니다. FTX CEO는 창펑자오 CEO에게 도움을 요청했고 결국 마음이 풀려 인수하기로 말했습니다. 이에 바이낸스는 전세계 거래량의 70에서 80%를 보유한 세계 최대 비트코인 거래 플랫폼이 될 예정입니다. 지금 자산 가격들이 하락하는 이유는 바로 유동성 때문입니다. 높은 금리로 인해 유동성이 얼어붙어 버린 것이죠. 이에 가장 대장 비트코인도 하루 만에 20% 폭락이 가능한 것입니다. 지금 시장을 보면 경기 침체 위험이 서서히 잠재워지고 지금 시장이 예상하는 금리 인상을 멈춰준다면 시장이 긍정적으로 상승할 것이라고 블룸버그에서 발표했습니다. 영국이 했던 것처럼 이번에도 미국 국채시장 유동성을 근거로 연준이 양적 긴축을 종료하고 국채를 매입할 수 있다는 시각도 있습니다. 이는 증시에 엄청난 호재로 작용할 수 있죠. 인도는 이제 차세대 중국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시각들을 보고 인도에 투자하거나 다른 나라에 투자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당연히 가장 이득 보는 나라는 미국입니다. 저렇게 시장 파이가 커지면 그에 맞게 커지는 나라도 미국입니다. 멤버십에서 계속 미국 각 주마다 중간선거 브리핑을 해드리고 있는데 괜찮은 결과가 나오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의 미국 증시는 순항 중입니다. crypto 시장이 20%가 날아가는데도 나스닥은 상승했습니다. 가장 먼저 오르고 가장 먼저 떨어지는 나스닥은 이미 매를 맞았습니다. 이제 치유할 시간입니다. 다만 내일 CPI 발표가 엄청난 변동성을 만들 것이라고 봅니다. 그때를 대비하겠습니다. 내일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자세한 대응 방법은 멤버십 카톡방에서 언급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아테나 이상 멤버십에 가입하시고 커뮤니티와 카카오톡방에서 실제 저의 매도와 매수를 보시고 정보를 접해보세요. 투자하면서 혼자 멘탈을 관리하는 것보다 더 효율적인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커피 두 잔으로 매달 실시간 시황과 가장 빠른 뉴스와 팩트를 전달 받아보세요. 제 모든 것을 걸고 있습니다. 정말 추천드립니다. 함께 커뮤니티를 만들어 가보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목숨 걸고 레버리지와 테슬라 투자하는 아레스 미국 주식이었습니다.